예, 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를 위한 XML 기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엘은 사실 그것만으로도 한 과목인데 어, 내용이 방대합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안드로이드를 하기 위한 XML 기초니까 어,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학습 목표는 첫 번째가 엑스엠엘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인데요. 엑스엠엘이 어떤 것인지, 안에 있는 요소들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학습 목표고, 두 번째는 XML 파일 구조를 시연할 수 있다. 즉 우리가 XML 파일을 직접 만들고 그걸 갖다가 XML 파일을 어, 웹브라우저에서 한번 실행해 보고 뭐 그런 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엠엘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할 건데요. 안드로이드를 위한 XML 기초. 첫 번째 이제 엑스엠엘이라는 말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엑스엠엘이 뭔지 이제 용어를 알아야 되는데, 엑스엠엘이라고 한다라면, 엑스엠엘이라고 한다라면 우리가 첫 번째로 보면 뭐라고 해놨죠? 여기 extensible이죠. 그러니까 확장이 뭐하다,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 markup language라고 하는 말이 두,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웹에서 구조화된 텍스트 형식의 데이터를 전송, 처, 수신 및 처리가 가능하도록 만든 마크업 언어다라는 거죠. 이 말이 뭔가 첫 번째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 이렇게 시스템들이 있다고 해요. 그죠? 시스템들이 있는데 어, 이게 뭐 우리가, 우리가 같이 있는 시스템이 아니고 아주 멀리 있는 시스템들이라고 한다면 이 시스템 사이에서 데이터를 갖다가 이렇게 주고받으려고 하는 거죠. 데이터를 주고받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만약에 이걸 갖다가 우리가 어떤 DB 파일로 주고받는다. 데이터를 갖다가 그렇게 하려면 이, 이 컴퓨터에도 뭐 오라클이 깔려 있어야 될 것 같고 이 컴퓨터 오라클이 깔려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니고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텍스트 형식으로 텍스트 파일, 그러니까 우리가 메모장으로 만드는 텍스트 형식으로 그냥 주고받고 싶다라는 거죠. 그런데 알다시피 텍스트 형식에다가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막 텍스트를 막 적어가지고 주고받는다라면 어, 데이터로서의 조금 형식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좀 구조화를 해가지고 어, 이제 주고받겠다라는 것이 이제 XML 어, 언어인데요.
어, 이걸 갖다가 좀 다른 말로 보면 이게 마크업이라는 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크업. 마크업이라는 게 뭐냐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어떤 데이터가 있어요. 데이터. 글자로 한번 써볼까요? 데이터라는 글자가 있으면 이 데이터를 갖다 어떻게 한다? 앞뒤로 이렇게 둘러싸는 겁니다. 앞뒤로 둘러싸고 앞에는 에이에이에이라고 이렇게 준다라면 뒤에는 슬래시 에이에이에이 이런 식으로 요, 요 중간에 있는 데이터를 갖다 앞뒤로 둘러쌌기 때문에 이걸 갖다 뭐라고 한다? 그죠? 마크업이라고 하는 거죠. 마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크업 언어라는 것은 이 데이터라고 하는 이 글자가 정보가 되는데, 데이터 정보가 되는데 이게 에이에이라고 하는, 그죠? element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를 테니까 그냥 어, 좀 더 보면서 파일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 그러면 웹에서 구조화된 텍스트 형식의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이다. 전송, 수신, 처리한다 라는 것이 이걸 마크업 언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크업이라는 것이 뭐냐 하니까 부등호와 태그를 이용하여 사용, 약속된 정보를 표현하는 것을 갖다가 뭐라고 한다? 어, 마크업이라고 하죠. 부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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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태그. 그죠? 아까 여기 부등호를 줬지 않습니까? 부등호. 그리고 에이에이에이를 적었었는데 이때 얘를 갖다 뭐라 한다? 태그라고 합니다. 그죠? 우리가 태그라고 하는데 태그인데 사실은 그 태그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보면 진하게라고 하는 어, 글자가 있고 데이터겠죠. 앞에 비라는 태그가 있는 거죠. 그죠? 여기가 시작 태그, 얘가 종료 태그, 즉 끝 태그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떻게 되노 하니까 태그로 시작해서 태그로 끝나는 구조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태그로 시작해서 태그 끝나는 구조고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일단 태그가 있고 중간에 속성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속성해갖고 여기 큰 따옴표로 해서 속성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합쳐서 이걸 때 이걸 갖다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한다? XML 형식이다 라고 하는 거죠. 되죠? 자, 나머지 얘기들은 조금 이따 하도록 하고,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조금 더 보도록 하죠. 그래서 그 XML 파일을 갖다가 여기 첨부 파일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일단 예제 파일부터 먼저 다운로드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스토어 말고 완벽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예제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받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열어볼 건데 이걸 갖다가 메모장으로 열어보는데요. 그죠? 만약에 그 Notepad plus plus 이런 것이 있다라면 요걸 열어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열어볼게요.
그죠? 자, 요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어떻습니까? 지금 book이라고 하는 태그가 있죠. book이라는 태그가 있고 슬래시 book이 있고, 그 다음에 타이틀이라고 하는 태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author라고 하는 태그도 있고, price라고 하는 태그도 있고, 이미지라고 하는 태그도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안에 있는 XML 정보, 홍길동, 뭐 만원 이런 거, 혹은 엑스엠엘 점 피엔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XML 정보 까만 글자로 나오는 홍길동 만원, 얘가 데이터입니다. 얘가 데이터고, 그죠? 어, 첫 번째 그, 그거 보면은 카테고리는 컴퓨터다 해서 이게 지금 도서에 관계된 건데요. 그래서 카테고리는 할 때 이 카테고리가 속성이고 얘가 속성 값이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자, 좀 더 보면 여기 태그, 아까 태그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태그가 있는데 요 시작 태그라고 되어져 있죠. 여기 시작 태그, 시작 태그입니다. 시작 태그, 그 다음에 끝 태그죠. 이, 요게 시작 태그고 끝 태그. 그리고 그 안에도 또 태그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 슬래시 타이틀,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죠. 됐죠? 이렇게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 얘는 태그만 있고 뭐가 없다. 그죠? 어, 요 데이터가 없는 거죠. XML 정복이나 홍길동이나 만원이 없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그냥 지 혼자 끝나져 있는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리 엑스엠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엑스엠엘을 갖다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 볼 건데요. 자, 우리가 받아놓은 XML 파일 닫아버리고 XML 파일 얘를 갖다가 어디에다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크롬 웹브라우저에다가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놓죠. 됐습니까? 그럼 뭐 에러가 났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 뭐 놔놓고, 그죠? 어떻습니까? XML 정보 홍길동 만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타나고 있죠. 됐죠? 이렇게 됐습니까? 왜 에러가 나타나느냐면, 그죠? 어, 요, 요 src 요, 얘 때문입니다. 얘, 얘 때문인데 엑스엠엘 점 피엔지 파일 요거 때문인데요. 그죠? 한번 고쳐 볼게요.
큰 따옴표가 좀 잘못돼서 그러니까 다시 저장, 저장하고 얘를 갖다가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됐죠? 이런 구조로 보이죠? 지금 book이 보이고 book 밑에는 이렇게 구조가 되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지금 보이는 얘가 얘가 XML 파일 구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데이터를 갖다가 XML 정보, 홍길동, 만 요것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의 의미, 그죠? 그럼 얘는 타이틀이다, 얘는 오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그 칼럼명이 있잖아요. 칼럼 안에 있는 값이 칼럼 값이 있고 칼럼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칼럼명이라고 어떻게 보, 어, 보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조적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 XML 파일이다 라는 거죠. 됐습니까? 어, 완성되지 않아 가지고 좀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이야기고, 다시 돌아와 가지고 어 그럼 이게 뭐고 하니까는 이제 그 주로 이제 하는 것이 요거였다는 요 제일 위에 있던 요 줄. 웹에서 구조화된 텍스트 형식의 데이터를 전송하고 수신 및 처리가 가능하도록 만든 마크업 언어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시스템 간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그냥 데이터만 주는 게 아니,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의 의미까지로 만들어서 주겠다라는 거죠. 자, 다른 말로는 뭐가 될 거냐니까 정해진 태그만 사용하는, 그죠? 영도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것도 있죠. HTML. 그죠? 우리가 원래는 에스지엠엘이라고 하는 이제 마크업 언어가 있었어요. 그죠? 이제 근데 너무 좀 복잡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것들, 이제 표현만 관계된 것들만 뽑아 가지고 이걸 갖다가 웹에 썼고요. 요 두 가지에서 장점만 좀 따가지고 엑스엠엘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에이치티엠엘은 요 앞에 있는 요, 요런 태그들을 딱 정해져 있는 것밖에 하지 못하는 걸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우리 엑스엠엘은 우리가 마음대로 만들 수 있고 이런 장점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갖다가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한다는 걸 먼저 아시면 되겠고, 그래서 정해진 태그만 사용하는 보여, 그 사용하는 보여주는 용도인 HTML 한계를 극복하고 뭐 한다? 인터넷에 연결된 다른 시스템 간의 데이터를 쉽게 주고받기 위해서 텍스트니까 주고받기가 좀 쉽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엑스엠엘은 정보기술의 많은 분야에 사용된다라고 했죠. 우리가 지금 하고 하는 이유도 뭡니까? 안드로이드 앱의 GUI, graphic user interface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사용해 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거고, 서브프레임에서 AJAX 같은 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티티디라는 말도 용어만 알아놓도록 하죠. 용어만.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태그를 마음대로 만들어 가지고 문서를 만들면 그죠? 문서를 하나 볼 때는 되지만 두 번째 볼 때, 세 번째 볼 때 이것들이 어, well formed가 된지, 그러니까 폼이 잘 나, 맞춰져 있는지 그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가 기술한 어떤 것들은 어떻게 기술되어 있습니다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렇다 이제 우리가 뭐냐, 디티디 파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데이터하고 이제 실제 어 뭡니까? 그 되어져 있는 XML 파일이 하고 그 다음에 디티디 파일 요 두 개를 갖다 이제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디티디까지는 할 필요가 없겠고 그냥 우리는 XML 파일만 알고 있으면 되겠다. 이런 거죠. 됐습니까? 자, 일단은 뭐 기본적인 이야기는 그렇고요. 기본적인 이야기는 그렇고 좀 더 한번 진행해 보면서 이해를 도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XML 파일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엑스엠엘을 보면, 그죠? 어, 첫 번째가 이제 문서의 내용이 있죠. 네, 내용. 그러니까 실제로 데이터는 이겁니다. 그죠? 어, XML 정복이라는 책 제목, 그 다음에 저자, 그 다음에 책값, 요 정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걔들에 대한 어떤 마크업 언어라고 해서 뭐가 있다. 그죠? 실제적으로 얘들에게 어떤 정보들을 주고 싶은 거죠. 정보를 표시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걸 합쳐가지고 우리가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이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뭘 말한다? 태그를 마음대로 쓸 수 있다. 여기 보면 book이니 타이틀이니 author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죠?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냥 적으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언어에서는 그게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element 이제 아 마, 마크업 언어, 마크업 언어는 이제 우리가 이제 추가적인 정보하는 것이다. 이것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용어를 알아야 되는 것이 element라는 용어를 알아야 됩니다. element라는 용어, 그죠? 이제 시작 태그, 끝 태그. 시작 태그라고 하는 것이 뭐고 하니까 여기서 보면 요, 요 여기서 시작 태그로 시작 태그로 보면 요거겠죠. 요거 시작 태그. 그 다음에 끝 태그. 됐죠? 끝 태그. 그 다음에 안에 속성. 요게 속성이죠. 속성. 속성명하고 속성값. 됐죠? 그 다음에 내용. 요게 내용이죠. 여기서는 요게 내용입니다. 그죠? 내용. 요걸로 이제 구성된 이걸 갖다 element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element는 그 안에 또 다른 자식 element를 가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요, 요건 자식 element를 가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book이라고 하는 element가 있다라는 거죠. 됐죠? 타이틀은 어떻습니까? 타이틀도 element죠. 보시면 XML 정복이라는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글자 데이터, 즉 문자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죠. author는 어떻습니까? 홍길동이라고 하는 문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price는 어떻습니까? 역시 만 원이라고 하는 문자 데이, 어, 이것도 문자죠. 문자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고, 여기 보면 내용을 가지고 있는 element가 있는 거고, 마지막에 있는 요 이미지 어떻습니까? 이미지? 이미지는 element는 element인데 내용이 없는 element입니다. 그죠? 이걸 갖다 우리가 empty element, 즉 어, 빈 element라고 지칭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 빈 element는 쓰는 방법 여기 나와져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는 끝내야 되는데 중간에 뭐가 없다? 데이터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한 개로 하고 이렇게 슬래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쓴다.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되고 좀 줄임말로 이렇게 쓰는데 데이터가 없으니까 빈 element는 저런 식으로 써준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쓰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더 보죠. 이제 element 작성 시 주의사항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어, 시작 태그하고 뭐는 시작 태그와 뭐는 끝 태그는 반드시 짝을 이룬다. 그죠? 음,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했던 거죠. 그러니까 시작 태그가 있으면 끝 태그가 이렇게 짝을 이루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시작 태그, 끝 태그 이름에 공백이 포함될 수 없다. 그죠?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시작 태그 이름이 어, test XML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줄 수가 없단 말이죠. 왜? 이렇게 띄워가지고 줄 수가 없다. 이렇게 쓸 수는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중첩되어 작성할 수 없다. 그죠? 옆으로 써놔서 그렇지 얘를 갖다가 이제 구조적으로 한번 써보면 A가 있고, 그죠? B가 있고 슬래시 A 요런 구조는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포함 관계죠. A가 이렇게 있으면 A가 있으면 그 안에 B가 이렇게 포함되는 이런 관계는 되지만 이런 관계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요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가, 그죠? B가 이게 중첩되어 있다든지 얘하고 얘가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거 이런 건 안 된다. 이런 이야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파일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을 다 해볼 텐데요. 이, 이 파일을 갖다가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첨부 파일에서 bookstore 점 엑스엠엘 파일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폴더 열어볼까요? bookstore 점 엑스엠엘 파일인데 얘를 어, Notepad plus plus로 한번 열어볼게요. XML 파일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첫 번째 여기는, 그죠? 어, XM, 지금부터 쓰는 것이 XML 파일입니다라는 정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늘 불변합니다. 그냥 요, 그, 요렇게 쓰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일 점 영만 있나 일 점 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 점 영으로 쓰시면 되고, 유티에프 팔이라고 하는 뭐, 그죠? 코딩, 인코딩 방식 쓴다. 우리 한국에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Book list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제 카테고리를 정리하겠다 되어져 있는 거고, book category로 보니까는 컴퓨터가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어떤 도서를 갖다 여기 정리를 한 거죠. 됐죠? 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novel 소설이죠. 그래서 요 개선문이라고 하는 소설도 여기 정리가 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런 book 하나하나가 book 하나, book 두 개죠. 책 두 개가 있고 얘가 book list가 되고, 그죠? 요건 주석문입니다. 주석, 그죠? 주석은 이렇게 쓰는 거죠. 우리는 어, 이제 엑스엠엘에서 주석을 갖다가 이렇게 부등호 쓰고 느낌표, 대시 두 개 이런 식으로 씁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제 뭐 한번 또 실행을 시켜보죠. 그러니까 얘를 더블 클릭, 이게 더블 클릭해 가지고 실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 더블 클릭하고 얘를 갖다 크롬으로 실행시켜 볼 수도 있고, 이게 귀찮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새 탭을 열어놓고 다운로드해서 bookstore를 여기 갖다 놓는 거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 보면 XML 정복이라고 되어져 있고 이렇게 쭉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죠. 됐죠? 어떻습니까? 어, price에는 또 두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멤버가 아닐 때는 어, <coughs> 만원 그대로 사고 멤버일 경우에는 구천 원에 산다, 이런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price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계층 구조니까 줄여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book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어, book 하나가 있고 여기 개선문 book 두 개가 있고 이렇게 book이 두 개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book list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계층 구조로 되어져 있는 거죠. 이게 어, 텍스트로 만들어진 계층 구조라는 걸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죠? 자, 요번에는 똑같은 파일을 엑셀에 한번 넣어 볼게요. 엑셀에다가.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우리가 새로 만들기에서 텍스트 파일을 갖다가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book이라고 하나 만들고, 그죠? 요 내용에다가, 요 book 점 txt 내용에다가, 그죠? 뭐 그냥 적어보는 거죠. 뭘 적어보노 하니까는 아까 말했듯이 XML 정복, 정복 이렇게 적어보고, 그죠? 또 하나는 XML 정복 홍길동이었습니까? 홍길동. 그리고 만원, 그죠? 뭐 이렇게 적었단 말이죠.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 개선문, 개선문, 그죠? 레마르크죠? 레마르크, 그죠? 그래서 뭐 팔천 원 이렇게 적었다 칩시다. 팔천 원 맞았나요? 아까 전에? 예. 구천 원이네요. 그죠? 레마르크가 여기 맞춰준 거죠. 만 원에 만 원 구천 원 그래 돼 있네요. 그죠? 똑같네요. 자, 그러면 얘도 만 원으로 고쳐보죠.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얘, 이 파일을, 그죠? 바탕화면에 있는 이 파일이 있잖아요. 이 파일을 갖다가 엑셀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엑셀에, 엑셀에 한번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엑셀을 갖다가 한번 실행시키고, 그죠? 새 문서에다가 우리가 방금 북 점 티엑스티를 갖다 갖다 놔보죠. 뭐 아무 의미 없이 넣어지죠. 그죠? 그 다음에 유티에프도 설정을 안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 이해되셨습니까? 음, 이거는 그냥 내용이 데이터라고 하지만 아무 연관성이 없단 말이죠. 근데 같은 텍스트 파일이긴 하지만 얘를 갖다가 뭐로? XML 파일로 만들어 놓은 것은 갖다가 한번 놔볼까요? 그죠? 그럼 XML 표로 이렇게 나올 건데 그냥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뭐 나오는 메시지는 그냥 예예 누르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XML 파일은 XML 파일은 지금 보는 것처럼 그냥 텍스트 구조일 뿐이지만 텍스트 구조일 뿐이지만 어떻습니까? 여기 우리 그 크롬에서는 이렇게 구조적으로 이해가 될 수 있고요. 이 시스템에서는 아예 엑셀에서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표로도 만들어질 수 있단 말이죠. 됐죠? 이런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XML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음, 말을 드리면, 말씀을 드리면은, 어, 첫 번째 줄에 여기 있죠. 웹에서 구조화된 텍스트 형식의 데이터를 전송, 수신 및 처리가 가능하도록 만든 마크업 언어다. 그러니까 구조화됐다고요. 구조화된 가지고 이제 마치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처럼 보낼 수 있게 됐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XML 파일의 구조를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XML 파일 구조는 어떻게 생겼노 하니까 첫 번째는 XML 선언이 있어야 됩니다. XML 선언이 있어야 되고요. XML 선언이 있어야 됩니다. 요 줄입니다. 요 줄, 요, 요 줄, 요 줄. 이거 이렇게 부등호와 물음표로서 시작되는 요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root element죠. 그죠? 최상위걸 root element라고 하는데 book list 얘가 root element거든요. 그래서 최상위는 무조건 한 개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한 개야 된다. 단 하나만 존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element는 시작 태그, 끝 태그, 속성 내용으로 되어야 돼요. 어때요? 시작 태그, 끝 태그, 속성명, 속성값, 그 다음에 뭐 요게 내용이죠. 요 내용입니다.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그 화면이 좀 깨졌는데 요 price 밑에 뭐 한다? 그죠? No member와 멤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죠? 그럼 시작 태그나 끝 태그 사이에는 실질적인 내용, 텍스트가 올 수도 있고 자식 element가 올 수도 있다. 아, 밑에 온 걸 자식 element라고 하는구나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얘, 얘가 얘, 얘인데요. 얘가 얘인데, 그죠? 뭐 내용이 없는 빈 element를 갖다가 말한다라는 거죠. 좀 지우고 갈까요? 자, 내용이 없는 빈 element가 뭐고 하니까 얘입니다. 얘. 얘를 갖다가 내용이 없는 빈 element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부가 정보를 나타내는 속성을 가질 수 있다. 그죠? 지금 속성이 뭐가 있노 하니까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속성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주석은 어떻습니까? 얘가 주석이다. 그죠? 주석은 이렇게 표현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번 시간에 했던 것의 그 의미는 뭐냐니까 첫 번째 XML 파일이라는 것은 텍스트 파일인데 좀 구조적으로 만들어서 시스템 간에 전송해서 처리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안드로이드에서도 자바 파일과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데 편리하게 써서 어, 편리하기 때문에 사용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얘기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문서의 내용이 진짜 내용은 요건데 이걸 갖다 마크업 언어를 입혀서 이렇게 만들어 준다 라는 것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구조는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이런, 이런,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만 알면 사실 엑스엠엘은 어, 뭐 우리 안드로이드 할 때는 더 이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구조가 생겼는지 이런 것들만 인지를 하셔가지고 우리 학습 목표인 XML 특징을 설명할 수 있고 XML 파일 구조, 이 구조를 시연할 수 있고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예, 그럼 요걸로 간략한 안드로이드를 위한 XML 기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